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카드 강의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십 번 심판 카드를 배웠죠? 심판은 재탄생이었어요. 용서했어요. 새로 태어났죠. 오늘은 마지막이에요. 이십일 번 세계 카드. The World. 심판이 재탄생이었다면 세계는 완성이에요. 심판이 과정이었다면 세계는 결과예요. 심판이 시작이었다면 세계는 끝이에요. 세계는 완성의 카드예요. 메이저 아르카나 이십이 장의 마지막 카드예요. 가장 높은 성취예요. 완성하고 축하하고 우주와 하나 되는 에너지. 오늘 이 카드를 배우면 완성을 이해하게 될 거예요. 나는 완성한다. 나는 이뤘다. 이걸 배울 거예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장. 세계 카드 이미지 뜯어보기. 자, 세계 카드를 자세히 볼게요. 한 여성이 춤추고 있어요. 공중에 떠서요. 벌거벗었어요. 순수함이에요. 근데 보라색 천을 두르고 있어요. 보라색은 영성이에요. 두 개의 지팡이를 들고 있어요. 마법사처럼요. 처음과 끝이 만났어요. 균형이에요. 한쪽 다리를 구부리고 있어요. 매달린 사람처럼요. 숫자 사를 만들고 있어요. 안정이에요. 표정을 보세요. 평화로워요. 만족스러워요. 완성했어요. 주변을 보세요. 거대한 월계관이 있어요. 타원형 화환이에요. 승리의 화환이에요. 초록색 잎사귀예요. 생명이에요. 성장이에요. 위아래 리본이 있어요. 무한대 모양이에요. 영원함이에요. 네 모퉁이를 보세요. 네 생명체가 있어요. 운명의 수레바퀴에서 봤던 거예요. 천사, 독수리, 사자, 황소. 네 복음서 저자예요. 네 원소예요. 바람, 물, 불, 흙. 모든 게 조화를 이뤄요. 안정적이에요. 완전해요. 배경을 보세요. 파란 하늘이에요. 구름이 있어요. 하늘에 떠 있어요. 우주적이에요. 전체적인 느낌은 뭡니까? 완성되고 조화롭고 완벽해요. 춤춰요. 기뻐요. 모든 게 이루어졌어요. 끝났어요. 이 장. 왜 이십일 번일까? 심판 다음에 왜 세계일까? 자, 세계가 왜 이십일 번일까요? 이십일은 뭡니까? 이 더하기 일은 삼이에요. 여황제가 삼 번이었죠? 세계도 풍요예요. 최고의 풍요예요. 이십일은 메이저 아르카나의 마지막 숫자예요. 완성이에요. 끝이에요. 그래서 세계가 이십일 번이에요. 심판 다음에 왜 세계가 올까요? 심판은 재탄생했어요. 새로 시작했어요.
용서하고 깨달았어요. 근데 그 다음엔 뭐가 와요? 완성이 와요. 목표를 이뤄요. 다 했어요. 그게 세계예요. 심판은 다시 시작한다 했어요. 세계는 다 이뤘다 해요. 둘 다 필요해요. 재탄생 없이는 완성도 없어요. 완성해야 다음 사이클을 시작해요. 균형이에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재탄생했어요. 심판 단계를 거쳤어요. 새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열심히 했어요. 이제 완성했어요. 목표를 달성했어요. 졸업했어요. 그게 세계 단계예요. 삼 장. 세계 카드의 핵심 의미. 자, 세계의 핵심 의미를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완성과 성취예요. 완성했어요. 목표를 달성했어요. 다 이뤘어요. 두 번째, 조화와 통합이에요. 모든 게 조화를 이뤄요. 통합됐어요. 균형 잡혀 있어요. 세 번째, 성공과 승리예요. 성공했어요. 이겼어요. 최고예요. 네 번째, 여행과 세계예요. 여행을 가요. 세계를 봐요. 넓은 경험이에요. 다섯 번째, 완벽함과 완전함이에요. 완벽해요. 모자란 게 없어요. 완전해요. 여섯 번째, 우주와 연결이에요. 우주와 하나예요. 신과 연결됐어요. 영적으로 완성됐어요. 일곱 번째, 졸업과 끝이에요. 졸업했어요. 끝났어요. 한 사이클이 마무리됐어요. 여덟 번째, 축하와 기쁨이에요. 축하해요. 기뻐요. 즐거워요. 세 개가 나오면 뭘 말하는 걸까요? 완성했어요. 성공했어요. 조화로워요. 축하해요. 이게 세계의 메시지예요. 사 장. 세계 정방향 해석. 자, 실전 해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세계가 정방향으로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할까요? 질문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요? 세계 정방향이 나왔어요. 달성해요. 완성해요. 세계는 완성의 카드예요. 모든 게 이루어져요. 축하해요. 성공이에요. 질문이 졸업할 수 있을까요? 세계 정방향이 나왔어요. 졸업해요. 완벽한 카드예요. 모든 과정을 마쳤어요. 축하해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질문이 여행을 가도 될까요? 세계 정방향이 나왔어요. 가세요. 세계는 여행의 카드예요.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세계를 보세요. 시야가 넓어져요. 질문이 이 프로젝트가 성공할까요? 세계 정방향이 나왔어요. 대성공이에요. 완벽하게 마무리돼요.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뤄요. 최고의 결과예요. 질문이 행복할 수 있을까요?
세계 정방향이 나왔어요. 행복해요. 모든 게 완성됐어요. 조화로워요. 만족스러워요. 완전한 기쁨이에요. 세계 정방향의 조언은 뭡니까? 축하하세요. 완성을 즐기세요. 세계를 경험하세요. 조화를 이루세요. 감사하세요. 세계 정방향이 나왔을 때 중요한 점이 있어요. 세계는 끝이자 시작이에요. 완성하고 새로 시작하세요. 오 장. 세계 역방향 해석. 자, 이제 역방향을 볼게요. 세계가 거꾸로 나왔어요. 세계 역방향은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 미완성이에요. 아직 안 끝났어요. 거의 다 왔는데 못 끝내요. 조금 더 필요해요. 두 번째, 완벽주의예요. 완벽하려고 해요. 끝을 못 내요. 계속 수정해요. 세 번째, 정체예요. 앞으로 못 가요. 막혀 있어요. 순환이 안 돼요. 질문이 왜 못 끝낼까요? 세계 역방향이 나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더 하세요. 마지막 단계가 남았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완성하세요. 질문이 왜 만족이 안 될까요? 세계 역방향이 나왔어요. 완벽주의예요. 완벽하려고 해요. 근데 완벽은 없어요. 지금도 충분해요. 만족하세요. 끝내세요. 질문이 왜 앞으로 못 갈까요? 세계 역방향이 나왔어요. 한 사이클을 못 끝내고 있어요. 정리하세요. 마무리하세요. 그래야 다음으로 가요. 끝을 내세요. 질문이 여행이 취소될까요? 세계 역방향이 나왔어요. 연기될 수 있어요. 또는 여행이 기대만큼 안 좋을 수 있어요. 계획을 다시 보세요. 조정하세요. 세계 역방향의 조언은 뭡니까? 마무리하세요. 완벽주의를 버리세요. 만족하세요. 정리하고 끝내세요. 새로 시작하세요. 역방향도 나쁘지 않아요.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더요. 육 장. 세계와 다른 카드 조합. 자, 세계와 다른 카드 조합을 볼게요. 세계와 바보가 같이 나왔어요. 완성 후 새 시작이에요. 한 사이클 끝나고 다음 사이클 시작해요. 완벽한 순환이에요. 세계와 마법사가 같이 나왔어요. 완성과 창조가 함께해요. 완벽한 실행이에요. 능력이 완성됐어요. 세계와 여황제가 같이 나왔어요. 풍요의 완성이에요. 최고의 번영이에요. 모든 게 넘쳐나요. 세계와 연인이 같이 나왔어요. 완벽한 사랑이에요. 영혼의 짝을 만났어요. 결혼의 완성이에요. 세계와 전차가 같이 나왔어요. 승리의 완성이에요. 완벽한 성공이에요. 빠르게 완성돼요. 세계와 수레바퀴가 같이 나왔어요. 운명의 완성이에요. 한 사이클이 끝나고 새 사이클 시작해요. 완벽한 순환이에요. 세계와 별이 같이 나왔어요.
희망의 완성이에요. 꿈이 이루어졌어요. 치유가 완성됐어요. 세계와 태양이 같이 나왔어요. 성공의 완성이에요. 완벽한 행복이에요. 최고의 조합이에요. 세계와 심판이 같이 나왔어요. 재탄생의 완성이에요. 우주적 완성이에요. 완벽한 부활이에요. 세계와 다른 세계가 같이 나왔어요. 이런 경우는 드물지만요. 완벽의 완벽이에요. 최고의 최고예요. 모든 게 완성됐어요. 조합을 볼 때는 세계의 완성, 성취, 조화 에너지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세요. 칠 장 세계 카드 실전 리딩 예시. 자, 실전 예시를 들어볼게요. 케이스 일, 이십 대 대학생이에요. 질문, 졸업 논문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원카드로 세계가 나왔어요. 해석, 완성이에요. 세계가 나왔어요. 완벽한 카드예요. 졸업해요. 모든 과정을 마쳐요. 축하해요. 최고의 결과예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케이스 이, 삼십 대 사업가예요. 질문, 회사 상장이 성공할까요? 세계 정방향이 나왔어요. 해석, 대성공이에요. 완벽하게 진행돼요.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뤄요. 상장 성공해요. 최고의 성과예요. 축하 파티를 준비하세요. 케이스 삼, 사십 대 주부예요. 질문, 세계 여행을 가고 싶어요. 세계 역방향이 나왔어요. 해석, 연기될 수 있어요. 또는 계획을 수정해야 해요. 지금은 때가 아닐 수 있어요. 준비를 더 하세요. 완벽하게 준비한 후에 가세요. 케이스 사, 쓰리카드 리딩이에요. 질문, 인생 완성, 과거, 현재, 미래는? 일 번 과거 바보. 순수하게 시작했어요. 이 번 현재 심판. 재탄생했어요. 삼 번 미래 세계. 완성돼요. 해석, 과거에 순수하게 시작했네요. 아무것도 모르고 뛰어들었어요. 지금은 재탄생했어요. 새로운 당신이 됐어요. 용서하고 깨달았어요. 미래는 완벽해요. 완성돼요. 모든 게 이루어져요. 우주적 성취예요. 계속 가세요. 당신은 이미 성공했어요. 팔 장 세계가 주는 인생 교훈. 자, 세계가 우리에게 주는 인생 교훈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교훈, 완성을 축하하세요. 완성했으면 축하해요. 자랑스러워해요. 즐기세요. 두 번째 교훈, 끝은 또 다른 시작이에요. 완성은 끝이에요. 근데 새로운 시작이기도 해요. 순환이에요. 세 번째 교훈, 조화를 이루세요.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뤄야 해요. 균형이 중요해요. 통합하세요. 네 번째 교훈, 세계를 경험하세요. 좁은 곳에만 있지 마세요. 세계를 보세요. 넓은 경험이 필요해요. 다섯 번째 교훈, 완벽주의를 버리세요. 완벽은 없어요. 충분히 좋으면 돼요. 마무리하세요.
여섯 번째 교훈, 우주와 연결되세요. 당신은 우주의 일부예요. 신과 연결됐어요. 영적으로 완성되세요. 일곱 번째 교훈, 감사하세요. 여기까지 온 것에 감사해요. 모든 것에 감사해요. 축복을 세어보세요. 여덟 번째 교훈, 춤추세요. 기쁨을 표현하세요. 춤추세요. 삶을 축하하세요. 구 장. 세계 에너지 활용하기. 자, 세계 에너지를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지 알려드릴게요. 세계 에너지가 필요한 순간이 있어요. 완성할 때, 축하할 때, 새로 시작할 때, 조화 이룰 때. 세계 에너지를 끌어오는 방법이 있어요. 첫째, 완성 축하 파티를 하세요. 작은 것이라도요. 완성했으면 축하해요. 케이크를 사세요. 둘째, 졸업 앨범을 만드세요. 사진을 모으세요. 과정을 정리하세요. 추억을 만드세요. 셋째, 여행을 계획하세요. 안 가본 곳으로요. 세계를 경험하세요. 시야를 넓히세요. 넷째, 춤을 배우세요. 몸을 움직이세요. 춤추세요. 기쁨을 표현하세요. 다섯째, 감사의식을 하세요. 완성을 축하하면서요. 모든 것에 감사하세요. 우주에 감사하세요. 여섯째, 월계관을 만들어 보세요. 종이로라도요. 승리의 화환이에요. 머리에 써보세요. 일곱째, 네 원소를 통합하세요. 바람, 물, 불, 흙 모두 경험하세요. 자연과 하나 되세요. 여덟째, 새로운 바보가 되세요. 완성했으면요. 새로 시작하세요. 순환을 계속하세요. 세계 카드를 벽에 크게 붙일 수도 있어요. 세계를 보면서 나는 완성한다 하세요. 마무리. 자, 오늘 우리가 뭘 배웠나요? 이십일 번 세계 카드는 완성과 성취 카드예요. 조화, 성공, 완벽함의 카드예요. 여행, 졸업, 우주적 연결의 카드예요. 정방향은 완성했어요. 성공했어요. 축하해요. 역방향은 미완성이에요. 완벽주의예요. 조금 더 필요해요. 세계는 우리에게 말해요. 완성을 축하하세요. 끝은 또 다른 시작이에요. 세계를 경험하세요. 우주와 하나 되세요. 세계는 메이저 아르카나의 마지막 카드예요. 가장 높은 성취예요. 완성의 카드예요. 근데 끝이 아니에요. 세계 다음엔 다시 바보가 와요. 순환이에요. 여러분 무엇을 완성했나요? 축하할 것이 있나요? 세계가 말해요. 완성했어. 춤춰. 오늘부터 완성을 축하해 보세요. 작은 것이라도요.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이뤘어요. 특별한 마무리 마이너스 메이저 아르카나 완성. 여러분, 우리가 바보부터 세계까지 메이저 아르카나 이십이 장을 모두 배웠어요. 축하해요.
영 번 바보에서 시작했죠. 순수하게 출발했어요. 마법사, 여사제, 여황제, 황제를 거쳤어요. 교황, 연인, 전차를 배웠어요. 힘, 은둔자, 수레바퀴를 알았어요. 정의 매달린 사람, 죽음을 이해했어요. 절제, 악마, 탑을 경험했어요. 별, 달, 태양을 느꼈어요. 심판을 거쳐 세계에 도착했어요. 완성했어요. 근데 이제 시작이에요. 다음부터는 마이너 아르카나예요. 완드, 컵, 소드, 펜타클 오십육 장의 카드가 기다리고 있어요. 계속 함께 해주세요. 오늘 배운 세계 카드 여러분 덱에서 꺼내서 보세요. 나는 완성한다 세 번 말해보세요. 그리고 메이저 아르카나 이십이 장을 펼쳐 놓으세요. 감사하세요. 당신은 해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마이너 아르카나로 계속됩니다.